아, 그냥 강식당이 있구나. 그래, 그럼 강식당 하고 해봅시다. 점수가 좀 낮아요? 그래? 팔랑귀? 좀 에바긴 하네. 이백팔십일에 구십이면 좀 없긴 한데 들어갔다가 아니면 바로 나오지 뭐. 학교가 점수가 엄청 좋았다고? 자, 일단 이거 비번 이겁니다. 이거는 그러면 아, 라운드 조금만 할 수가 없네. 랜덤 사물의 확, 확률 하향. 방송에서 노출된 부분만을 재현하여 만들었습니다. 어디 보자. 어? 뭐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뭐, 오, 뭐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티비엔 출연 맛집 강피자. 오, 오, 괜찮은데? 약간 맵이 좀 쉽네 여기는. 어, 여기는 할만하겠는데. 어, 어, 아닌데 넓은데? 뭐야 여긴. 여긴 왜 있어?
곧 술래가 정해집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변신이네. 야, 이거는 실험 카트지. 아, 아, 아.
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.
아니, 난 이거 이렇게까지 시-, 너무 실험 카트인데 이거? 이게 오히려 홀에 있으면은 약간 그 음식 그 소스통 카 그런 건지 <laughs> 거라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이 새끼들 뭐야?
오, 사, 삼, 이, 일. 게임 시작.
위치 나이스다 이거. 좋았다 이거. 좋다 좋다 그지? 괜찮지 이거? 딱 완전 완전 맞, 맞춤 가구다 이거. <laughs> 뭘 구경 임마. <laughs> 뭘 신났어.
여기 위에도 숨었네. <gasps> 엄청 바글바글 숨었네. 와, 숨는 거 센스 봐. 와. <laughs> 이거, 와, 여기 근데, 근데 왜 이런 데가 있어, 여기? 뭐야? 아!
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나를 죽인 플레이어 흰거베라? 기억한다, 흰거베라. 야, 대박이다, 너는. 야, 음식이 됐다, 너는. 대박인데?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어? 그럴싸하다. <laughs> 근데 이거 괜찮아? 음식이 나오네. 그냥 나쁘지 않고. <laughs> 저 쟨, 쟤는 이거 걸릴 것 같은데. 팀. 고양이야.
버닝 타임. 따봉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이걸, 이걸. 아. 어? 어디 이걸 밟고 올라가네. <laughs> 아이씨.
곧 게임이 종료됩니다.
<laughs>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고양이 왜 저, 아이, 저 병신.
사물팀 승리.
와, 결국에는 이게
곧 술래가 정해집니다.
하나 남았었네. 와, 잘 찾았네, 사람들.
사, 삼, 이, 일. 술래가 되었습니다.
좋았어.
시작 전까지 맵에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.
이번엔 내가 찾는다. 다 지켜본다.
공원 내부에는 랜덤 사물이 없대요. 아, 여기에는 랜덤이 없다고? 고정이라고? 오케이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오, 사, 삼,
이상한 게 많아, 강식당이라더니.
일. 게임 시작.
미쳤나봐. 누굴 바보로 하는 거야. <laughs> 네, 물속에 숨으면은 숨차서 죽어요. 몰랐구나. 뭔가, 뭔가, 아씨. <laughs> 음, 그래요. 수상한 건 안 보이는데. 음, 다 수상해 보여. 그래서 특출나게 수상한 게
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여기 한 명 있으면 당장 나오는 게 좋아.
오 초 후에 랜덤한 사물로 변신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<laughs> 어, 여긴 없네. 여긴 청정지역이네. 여기 없다. 여기엔 숨은 사람 없다. 몇 명 살았지? 와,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. 좀만 열심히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여기 이 층으로 어떻게 올라가죠? 여긴가? 여기네. 화장실도 있고. 여긴 다 찾아본 것 같은데 사람들이.
버닝 타임.
어이, 콜록콜록 안 하잖아. 아, 회심의 일격이었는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
게임이 종료됩니다.
없다고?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와, 씨, 잘 숨었네. 야, 이 새끼!
사무팀 승리.
<laughs> 잡았는데, 아! <laughs> 아, 씨.
곧 술래가 정해집니다.
아, 저기 있었네. 아, 너무 아깝다.
사, 삼, 일.
하세님 개못행? 아이, 저이 씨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<laughs> 아, 고양이 각이다, 이거. 나 고양이가 있어야 될 때가 어딘지 알아. 넌 조졌다, 야. 그거 어떻게 살라 그러냐고.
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.
<laughs> 너는 뭐해? 너 절로 가. 싫어. 너 싫어. 절로 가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게임 시작.
야, 야, 가라고! 야, 야, 야! 방해하지 마, 이거! 야! 야, 이 새끼 뭐야, 이거? 야, 억지로, 야, 트롤하는 새끼 뭐야, 이거? 아이, 뭐야, 이게! <laughs> 뭐, 아, 이 개새끼, 진짜. 아, 저건 아니지. 아, 노잼 만들어버리네. 저 아이디 누구였냐? 저 잡아갖고 뭐 밴 시켜버려야겠다. 저건 안되겠다. 아, 아, 이건 아니지. 존내 성의 없이 하네, 게임.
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
오, 커튼 봐라, 커튼 봐라. 커튼 레전드.
오, 사, 삼, 이, 일.
야, 커튼 뭐로 변신할지 궁금한데? <laughs> 변, 변신 타이밍, 씨. <laughs> 오, 야, 여기 대, 대박이다. 이걸 찾아오네.
야, 철조망 누구였냐? 고양이 아래. 딱 말해. 찾으면 다 나와. 이걸 또 얘기도 안 하네. 아이디가 꼬장부릴라야? 환장한다 진짜. 우리 한 명 남았냐? 수줍은 오징어. 수줍은 <laughs>
러닝 타임.
수줍은 오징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수줍은 오징어 레전드.
게임이 종료됩니다. 따봉. 십,
너무 자연스럽잖아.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사물팀 승리.
<laughs>
곧 술래가 정해집니다.
수줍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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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 씨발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,
술래가 되었습니다. 시작 전까지 맵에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.
음. 당신은 술래입니다. 맵을 확인하세요. 공원에서는 랜덤으로 바뀌는 물건이 없거든? 잘 봐놔야 돼. 그래서 자, 사람 하나, 다음 가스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음, 좋아 좋아 좋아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그럼요. 같이 찾아도 되지.
게임 시작.
어차피 근데 같이, 어머, 같이 찾아도 delay 때문에 제가 먼저 찾더라고요. 우리 눈에 보이는 거. <laughs> 이분 이거 아씨. <laughs> 어디 보자. 아, 이게 여기 나 잠깐만, 저게 뭐야? 이런데 막 숨어 있던데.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, 얘? 아!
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
오 초 후에 이 차 변신. 이거 잘 이용해야 되거든?
사, 삼, 이, 일.
나와봐, 나와봐. 나와봐. 넓게 본다. 시야 넓게, 넓게 본다. 아, 깜짝이야. 아, 수류탄 투척.
오 초 후에 랜덤한 사물로 변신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<laughs> 레전드. 저걸 또 살아보겠다 하지만 돌리고 있는 걸 존나 웃기네. <laughs> 그걸 살려? <laughs> 개그맨이냐고. 생각보다 마, 공원에 많이 안 숨어있단 말이지. 어디 있는 거야 그럼? 버닝 타임 다가오는데 슬슬. 나와라 나와라. 여기는 아까 다 확인했고, 그지? 이런 거 아니겠지?
버닝 타임.
오케이, 버닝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어렵다. 와, 진짜 어려워.
곧 게임이 종료됩니다.
몇 명 산 거야? 두 명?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와, 두 명이 이걸.
사물팀 승리.
와, 도로 표지판 뭐야? 와, 도로 표지판 씨.
곧 술래가 정해집니다.
도로 표지판이 살았네.
오, 사, 삼, 이, 일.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변신이잖아. 메이플 스토리 일 층 버섯집 진열대. 진열대지.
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.
이거는 어딘지 바로 알죠? 저쪽이죠? 저기 편의점 있던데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오, 사, 삼, 이, 일.
기가 막힌다 이거.
게임 시작.
기가 막힌다 이거. 야, 이거는 몰라 이거는. 콤비 잡혔고. <laughs> 너, 너 이거 좀 너무 오른쪽으로 <laughs> 붙었다고 생각하지 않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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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 지나가. 어, 어, <laughs>
따봉.
어, 어, 이제 사람들이 막 공원에 많이 나와 있네.
따봉.
그렇지, 그렇지. 이건 따봉 바. 어, 어, 어. 오히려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위험하다고.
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
그냥 쏜다고 막.
오, 사, 삼, 이.
나가, 나가, 나가. 나 이 차 변신해야 돼. 나가. 아, 얘 여기서 설마 와드 박나? 아, 와드 박았다. 씨발, 조졌다 이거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아, 씨부레. <laughs> 아, 아, 씨발, 이게 뭐야? 아, 얘 머리에 달려있는 것도 와드 모양이야 저거. 저 씨앗 저거. 이건 뭐야? 너 뭐야? <laughs> 이거, 이거 어떻게 살고 있어 지금? 얘가 어, 왜 살고 있어 이거? 이거 왜 살아요? 이거 뭐예요? 왜 안, 왜 안 쏴요 이거?
버닝 타임.
죽었나? 아니 이걸 모른다고? 콜록콜록 하시는데 못, 못 찾는다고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 콜록콜록콜 했는데도 못 찾는다고?
곧 게임이 종료됩니다.
아니 이걸 왜 모르는 거야? 에? 이, 이게 아니잖아. 어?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
<laughs> 지랄 또 깝죽겠다 이것도.
이, 일. 사물팀 승리.
<laughs> 아니 이걸 사네. 와 미친.
따봉.
따봉. 와 저걸 사네.